점점 힘들어진다. 친구 한번 써봐. 한 번만 써보는 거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고렙 스작된 살이야?
오, 다.
야, 바로 나왔네. 요거 한 번만 써볼까? <laughs> 요거 한 번만, 한 번만. 쪽팔리니까 내 얼굴은 걸지 말고.
準備完了。出立する。
わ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一気に片をつける。どけ。
이러면은 구미 일로 오고.
着いたよ。わあ、みんな、こっち来て。
どけ。
グムの特製料理だよ。
근데 이러면은 구미 아래에서 버틸지가 의문인데.
援護する。どけ。
わあ、本気で行くよ。おいしいもの食べよ
버티겠지? <laughs> 잠깐만.
こちら武器を下ろせ。
버티냐?
悪くない。
う。おいしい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도트 1 추가.
こちらチェン。いつでも貴様の生死は私が決める。諦めるな。
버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わあ、リ ンゴちゃん、 今日もよろし くね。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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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いつでも私の 武 器 は誰にでも扱えるわけではない。
다행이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은재 시원하고. 은재 시원하고.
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은재 등 긁어주는 거 너무 시원하고.
元気出して。
いつでも私の武器は誰にでも扱えるわけではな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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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いつでも
わあ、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와, 사리야 진짜 단단하다. 약간 단단하다기보다는 약간 질기다 해야 되나?
ど け。私 が ついている。
질기다는 게 좀 더 표현이 저거 할 것 같아. 아, 레드는 나중에 자기 저거 나와요. 자기 활약상 나옵니다.
諦める。どけ。いつでも諦めるな。
자, 빠르게 여기다 이렇게 두고
いつでも武器を下ろせ。
스킬 쓰고. 나 근데 첸 진짜 10스, 아, 10스래 이스 10렙 만들어준 거 너무 너무 좋다고 생각함.
おいしいもの食べ、みんな こっち来て。
どけ。
어? Shut the fucking man!
行く。簡単だ。
와, 씨. 저걸 못 죽였어?
すぐに終わる。君にできるかな。武器を下ろせ。
みんなお腹すいた？グムにやらせて。
이거 빠르게 이거 빼주고.
どけ。
버틴다. 니어는 버틴다. 니어는 다르다.
すぐに終わる。こ ちらチェン。
니어는 달라.
私が行こう。さて、どうするかな。
니어는 달라. 니어는 달라. 니어는 달라. 니어는 달라. 니어는 달라.
私の武器は誰にでも扱えるわけではない。
오케이.
私がついている。心配無用だ。
고독한 싸움.
害虫だ。
이거 구름을 여기다 깔아줘.
位置についたよ。
힐하게.
おいしいもの食べ、本気でいくよ。
그리고 코스트 좀 벌어줘. 68까지. 68까지 하고, 그리고 깔고
いい。
悪くない。
ウムの特製料理だよ。
다굴하고 머트리 코스트 쫙 벌어주면서.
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君にできるかな。
근데 불이, 아, 불 여기 켜지는 거 보인다 이제 슬슬.
おいしいもの食べよ
다굴해 다굴해 다굴해.
う。みんなこっち来て。うわあ、見ちゃうとこ ろ だった。
자, 이제 불 켜지면 시작이야 또.
グムの特製料理だよ。
라플란도 두 번째 스킬 켜지면서 불 켜질 것 같은데.
元気出して。
불 켜졌어! 달려!
我が意向にかき消されたり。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よ。
速さで行く。
面倒だな。
오!
行くぞ。
うん、空を舞う感覚味わ ってみない？
한번 회피! 안 돼. 아, 잡나 이거? 아! 근데 뭐야, 이 찝찝함은 뭘까? 이 찝찝함.